어, 두 마리인데요?
어어어. 자, 오케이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테드입니다. 오늘 정말 특별한 초특급 울트라 슈퍼 게스트를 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초빙했습니다. 바로 예전에 아, 모바일 배틀그라운드 솔로 랭킹 일 위분, 네, 아테나 게이밍 세리오톤님을 제가 초대를 해드렸는데 지금 부계정으로 접속을 하셨거든요. 인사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, 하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아테나 게이밍입니다. 다들 안녕하세요.
야, 나 근데 여러분들 페이크에 속을 수도 있는데 저기 밑에 접속이 끊어졌습니다라고 뜨는데 저게 클랜이래요. <laughs> 저 맨 처음에 저 진짜 접속 끊어진 줄 알고 얘 왜 안 들어오지 이랬는데 저게 클랜으로, 네, 페이크로. 제가 랭킹 솔로 랭킹 일 위분 부캐를 초대드린 이유, 오늘 과감한 테드와 세리오톤의 일 대일 킬 대결을 갈 겁니다. 와우. 그냥 하면 제가 백 퍼센트 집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듀코드 두 명이서 미라마를 갈 건데 어, 저는 두 배로 하겠습니다. 콜 어때? 이거 저, 제가 사전 말씀 안 드렸었거든요.
어떤 거요? 어떤 거요?
그러니까 두 배로 가는데 내가 십 킬 하면은 <laughs> 이십 킬로 되는 거고 너는 그대로야.
아, 다? 어, 알겠어요. 오케이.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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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좋아. 과감해, 과감해. 일 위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터치로 해서 초고수 영상이 제가 올라갔거든요. 조회수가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. 그래서 어, 아테나 게이밍 그 아테나님이 플레이하시는 스타일이 하나는 그 에스알 저격총을 들고 하나는 에이케이엠을 선호하는 장면이 나갔었는데 그 이후로 엠포랑 스카보다 에이케이엠을 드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. 진짜로.
아, 진짜 너무 아파요. <laughs> 왜요?
야, 근데 형은 안 쓴다. 어, 똥손이라서 에이엠 잡기가 너무 힘들어. <laughs> 이거 과감하게 저희 둘이 그 어디야, 페카도 가겠습니다. 페카도 콜.
백하고. 오케이, 오케이.
아테나 형이 선물한 거 한번 언급해라.
네네. 아, 진짜 낙하산 엄청 예쁜 거 받았어요.
<laughs> 제가 지금 끼고 있냐?
덕기 많이 답답하세요. 네? 아, 그 보개죠, 보개.
지금 끼 지금 아, 맞다. 본계에다 놨다. 부계에다가 안 넣었지. 일단은 저는 약간 그 반존버식으로 플레이 할 건데 아마 아테나님은 잘하시기 때문에 이전 영상 보신 분들 아시잖아요. 미친 듯한 여포를 선보이시는 분이라. 와, 나 이렇게 사람 없는 거 처음 봤어, 여기. 아, 뭐야, 벌써 일 킬이야? 아, 뭐야.
오케이, 일 킬.
와, 앞에 사람 있었는데. 와, 못 잡았어.
뺏어버리기.
오케이!
아, 어허.
개꿀다리! 참고로 나 두 배다, 알지? <laughs> 아, 뺏길 뻔했어.
아, 안 된대.
아, 잘하는데, 확실히? 그 사이에 또 낚아챌라 그랬단 말이야. 와, 클래스 보소. 또 잡았어?
오케이.
아, 잘하기 잘한다, 진짜. 또, 또 잡냐, 설마? 야, 그리고 그 지금 배틀그라운드 모바일 대회 내, 형이 지금 기획안을 좀 짜고 있거든?
네.
만약에 열면은 너 나올 생각 있냐? 어, 뭐야?
아싸.
아, 너 몇 킬이야 지금?
저 지금 삼 킬이요.
저는 일, 일 킬이니까 두 배니까 저는 현재 이 킬. 제가 일 킬로 지금 지고 있어요. 아, 안 좋은데?
<laughs>
아, 근데 킬수가 너무 부족한데 지금. 아, 이거 컴퓨터라도 지금. 어, 컴퓨터 개꿀다리.
아, 맛있어.
와, 동시에 쐈어.
아, 맛있어.
아, 일단은 첫 번째는 무난하게 이게 크라운 티어라서 그런지 굉장히 좀 안전, 소위 말하는 안전빵으로 플레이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여기 한 스쿼드에 컴퓨터 하나, 일단 사 대 이로 제가 좀 지고 있는데 한 명만 잡으면 제가 이제 동점으로 따라갈 수 있으니까 자기장 보고 저희가 좀 이동을 할게요. Let's move. 떨어지겠죠 슬슬. 왠지 앞에 떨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인데, 아, 떨어졌네요. 코앞이야 또.
갑시다.
아, 그리고 그 아테나님이 개인 방송도 본인 채널을 하시기 때문에 들어가셔서 구경도 하시고, 네, 구독도 눌러주시면은. 근데 유독 진짜야?
어, 애답이다.
헐.
아싸.
아, 나 진짜 에이케이가 진짜 세구나.
어, 왼, 오른쪽에 차, 오른쪽에 차. 가까워요?
와, 나 잡, 잡, 잡으려고 그랬는데. 아, 겁나 빠르네.
어.
한 명이었네.
하하. 네, 집사요, 집사.
너 진짜 잘 맞춘다 근데. 와. 세리오토니가 한 팔 킬에서 십 킬 한다고 가정했을 때 저는 최소 진짜 오 킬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. 어, 보급 떨어졌네 앞에.
어, 바로 앞에 사람. 바로 앞에 사람.
오케이 오케이, 봤어 봤어.
백육십오에 사람 있어요?
오케이, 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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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지금 반대쪽에서 싸우고 있는 것 같은데.
네, 여기 앞에도 한 마리 있어요.
아이고, 킬 욕심을. 아, 또 이럴 수가.
어, 앞에 사람 있어요.
잠깐만, 되게 멀리서 쏘네.
아, 보였다.
오케이. 아, 뭐야 뭐야.
한 마리 컷.
<laughs> 분명히 내가 맞춘 것 같은데 어느 순간 세리오토니. 헐, 안 나오는 것 같은데 앞으로.
어, 잠만, 잠만. 이백팔십오에 한 마리 있어요.
이백팔십오, 이백팔십오.
한 스쿼드, 한
건물, 건물 안쪽에 있다는 거야? 어, 쏜다 쏜다.
건물 안에 한 마리 있고, 바깥에 한 마리 있고,
어, 어 쏜다 쏜다. 와, 쏘는 거 봐라.
잠만요. 저쪽에 저기 쏘거든요? 저희 한 마리 기절.
와, 참 미쳤다 진짜. <laughs> 아, 진짜 나 보이지도 않아 진짜. 와, 진짜 브로콜리 많이 먹었어. 어디서 쏘는 거야 도대체.
오케이, 한 마리 컷.
발견, 에미사. 와, 쟤 다른 편이었네?
한 마리 더, 한 마리 더 나와요.
어우.
쏜다, 쏜다, 쏜다.
발견 발견 발견. 건물 뒤쪽. 이렇게.
이백팔십오, 오른쪽 건물이요. 어, 아니다, 아니다.
와,
백육십오, 백육십오.
와, 이거 사방에서 쏘니까 미치겠다 이거. 지금, 지금 건물 밑에 있는 애를 볼 때가 아닌데 지금.
한 마리 컷, 한 마리 컷.
오케이, 띠띠띠띠띠띠띠. 일단 살고 봐야 되니까 킬 대결이고 나발이고 지금 살아야 돼요 <laughs> 지금.
여기 다
너 지금 팔 배율로 땡기고.
왼쪽으로 돌았다.
어, 와, 씨.
어, 잠깐만, 뒤쪽, 뒤쪽, 뒤쪽.
와, 미쳤다 진짜.
와우.
와, 나 지금 피 채우기 바빠. <laughs> 쩐다 진짜. 와.
걔네 이쪽으로 돌아올 거거든요.
아니 왜 안 맞아? 오케이.
오, 나이스.
이렇게 일단 뛰죠. 저기 한 명 기절이었는데 현재 스무 명. 와, 시야가 진짜, 시야가 미쳤어요. 나 잘 보이지도 않는데.
아, 자기장 좋다.
일단 매우 좋아요. 지금 안쪽에서 지금 엄청 싸우고 있기 때문에.
저쪽 건물 한쪽에 있어요.
어, 건물, 건물의 발견.
백육십오? 한 마리 기절.
와, 씨. 와, 여기 좀 위험하다 근데 살짝.
이백십 방향 이 층 건물.
이백십 방향 이 층 건물. 이백, 이백.
네, 옥상, 저 언덕 쪽, 언덕 쪽. 그리고 이백사십에도 한 마리 있네요. 한
야, 정신없어 지금.
마리 컷?
<laughs> 와, 진짜 이거 어떻게 순간 이렇게 다 파악을 하지?
한 마리 컷?
와, 진짜. 뭐야, 같이 같은 때렸나? 안 죽었나?
아니요, 백구십오 쪽이에요, 백구십오. 저 멀리 있는 거 샀어요. 컷. 저기 노란색 건물을 먹어야 되거든요.
너 노란색 건물.
갑시다, 갑시다.
오케이, 오케이. 야, 노란색 건물 사람 있다, 야. 어, 안 맞아. 와, 나 씨.
처리, 처리, 처리.
작살나네. 와, 진짜. 클라스 보소. <laughs>
저 앞에 있는 건물 먹어야 될 것 같거든요. 이백십?
오케이, 오케이.
어, 이 층, 이 층. 아!
와, 우리 기다리고 있었네. 사람 엄청 많았네, 여기.
아, 그러게요. 까비, 까비.
아, 잘했는데.
아.
와. 킬 보겠습니다. 와, 저 두 배에서 사 킬, 십이 킬 실화냐? 와, 진짜.
아.
빡세다. 여러분들 이거 한 판만 더 갈게요. 한 판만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와, 내가 킬 너무 못했어. 오케이, 두 번째 들어왔습니다. 첫 번째는 처참하게 십이 대 사였나요? 기껏해야 저는 이 킬밖에 못했는데, 아, 두 번째 제가 절반이라도 따라갈 수 있도록 최선을 좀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한 스쿼드 있어?
어, 한 스쿼드, 한 스쿼드. 네네.
어, 방금 보인 것 같은데?
한 마리 컷.
와, 뭐야? 야, 자꾸 뭐 어디서, 어, 뭐야? 일단은 뭐 무난 무난 한 명을 지금 못 잡았는데 일단 안 보여서 좀 집중 좀 할게요, 여러분들. 음, 안에 빠진 것 같아.
예, 삼백 가방 있어요.
이 층에 카고팔 있다.
아, 저희 먹었어요.
먹었냐? 아, 맞다. 이거 대결인데 자꾸.
네, 삼백 가방.
<laughs> 아, 근데 일단 살아남아야 되니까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어. 일단 뭐 무난무난합니다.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닌데.
아, 안 맞아, 왜?
또 뭐 자꾸 아, 또 잡았어.
됐다.
너 지금 몇 킬이야, 너?
저 이제 저거 확정 나면 삼 킬이요.
아, 환장하네 이거.
여기 주변에 발소리 들려요.
아, 오케이 오케이. 발견? 오케이!
나이스.
어, 당황했죠? 지금 사람 많아요, 지금. 한 발. 내 거야! 킬따르 내 거야!
살리고 있는 것 같은데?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? 발견. 오케이.
아, 뭐야.
오케이. 후! 와, 네 명 있었던 것 같아. 맞지?
아, 그런 것 같아요.
그지?
와, 그거를, 그걸 다 닦았다고? 와, 쩐다.
안 보이는데.
앞에 차요? 아, 에바.
와, 지렸다. 와, 뭐야?
와.
이거 뭐다? 마무리 각이다. 어, 한 명 더 있는데?
어, 저거 내 거, 저거 내 거. 오케이.
아, 까비. 아,
어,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바로 앞에, 바로 앞에.
너부터 살리면 좀 에반가?
지금 안 보이는 위치여가지고 괜찮을 것 같은데?
안 나오네. 보통 나와야 되는데 마무리하러?
발소리, 발소리 앞에서 들리는 거든.
야, 이거 진짜 나 일 킬 줘야 된다 진짜. 이거 살렸는데 진짜.
에이, 에이, 그런 거 없잖아요.
<laughs> 진짜 잘한다 애들. 와, 클래스가 다르다.
컷.
와. 자, 보정. 어, 또, 또 난다 총소리. 뭐 여기 난리 나는데 여기? 저는 원래 바로 바로 이렇게 안 달려가거든요? 좀 상황을 지켜보고 가는데, 아, 이 친구가 너무 <laughs> 너무 달려가서. 너 몇 킬이야 지금?
저 지금 칠 킬이요.
아, 이기고 있어 내가. 대기 타면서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그쵸, 그쵸. 어, 어, 쏜다, 쏜다. 이 층, 아, 저 옥- 언덕 위에 두 마리 있어요. 한 마리 컷.
와, 어우, 와, 아프다. 와, 어디서 쏘냐 얘네?
한 마리 언덕 지금 컷 냈고 이 층에 한 마리 있어요.
오케이, 오케이.
컷.
와, 나 지금 땡겨서 볼라 그랬는데, 와, 잠깐만. 보이면은 그냥 바로, 와, 호핑을 해야 되는 이유입니다. 이게 실력도 실력인데 확실한 건 여기지.
아, 진짜요? 아, 네.
긴장되는 순간,
한 마리 컷.
와, 어디서 봤어? 꼭대기 있었어? 일단 잡고 가자. 살리면 골치 아프니까. 어, 기절이었네?
Last one, last one. 뭐 있다.
어디냐? 어, 잡았어? 와.
어, 얘도 기절인데요?
얘도 기절이야?
네네.
뭐야?
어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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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우리 차 타고.
버스 우리 거 탄 거 아니냐?
네, 맞아요. 아, 차 타고 갑시다. 이거, 이거, 이거.
어.
갑시다.
오케이. 버스 짜이 가네요. 상황 보고 합시다. 어, 이거 세웠나 보다.
어, 내렸다, 내렸다. 어, 두 마리인데요?
어어어. 기절, 오케이, 꿀. 오케이.
어, 예.
현재 스물여섯 명.
좋아요, 좋아요.
참고로 저는 플래티넘이고, 네가 지금 크라운 파이브인가?
네, 맞아요. 크라운 파이.
그러면은 이게 둘이서 서칭을 돌렸을 때 크라운으로 잡힌대요. 플래티넘 기준에 잡히는 게 아니라, 어, 같이 친구분들이랑 플레이하실 분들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아, 진짜 애매하다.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저쪽에 두 마리.
오케이, 오케이.
저기 앞에 차도 있고.
아하. 아, 편하게 쉬세요. 제가 킬할게요.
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앞에, 앞 밑에 사람. Thank you.
갑시다, 갑시다. 그냥 푸시할게요. 바로 밀어야 돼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나 숨어서 피 좀 튀어.
어, 바로 앞에 사람.
와, 지렸네. 빡세다, 이거 진짜. 크라운에서 진짜 일 등하기 스쿼드. 다 잘하시네. 아, 삼백. 들어가야 되나, 하필. 삼백사십오 쪽. 안짱안짱거린다, 사람.
어, 제가 애답 있어요, 애답 있어요. 가야 돼요, 가야 돼요.
뛰자, 그냥.
바로 뛰어.
오케이, 오케이. 야, 이거 살 수 있을래나, 이거? 자기장 아슬아슬한데? 와, 죽겠다, 나, 씨.
뛰어, 뛰어, 뛰어. 아, 못 살겠다.
자기장 왜 이렇게 아프냐?
못 살겠다. 아,
맵이 너무 안 좋아, 진짜. 아.
아, 저 죽었어요. 아, 진짜.
나, 나 죽을 것 같아.
저 죽었어요.
아, 진짜. 야, 이거 우리가 살짝 좀 욕심부렸다, 근데.
아,
아.
아, 그렇긴 해요. 아,
아. 칠 킬. 와! 저 두 배면은 지금 동점이네요.
동점, 동점.
<laughs> 아, 일 무 일 패 아쉽다. 아. 자, 그래서 어쨌든 오늘은 예전 영상에서 초고수 플레이 일 위 세리오토님을 제가 초대를 해서 아테나님을 초대를 해서 같이 좀 플레이를 해봤고요. 어, 뭐 예능 겸 실력 겸 겸사해서 좀 보여드렸는데 마지막에 좀 자기장 운이 안 따라줘서 아쉽게도 저희가 이기지 못했습니다. 어, 그래서 가시기 전에 테드TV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. 그 아테나 게이밍 검색하시고 제가 댓글란 설명란에 채널 링크 주 걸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하실 말씀 있으세요?
어, 좋아요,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.
아, 좋다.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